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스튜디오미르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우리 시장 정말 뜨겁게 이렇게 달굴 급등주 추천주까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주시고요. 자, 우리 스튜디오 미르가 지금 새 정부가 딱 들어서면서 이 문화 강국을 위해서 오십일조 투입 이슈가 나오면서 이 바닥에서 수급이 다시 한번 크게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자, 여기에 이 마블과의 애니메이션을 제작한다는 이슈가 뭐 이런 상한가도 이렇게 딱 만들어냈지만 곧바로 이렇게 상승분을 다 반납하면서 이게 지금까지 어, 움직이는 과정 속에서 단타가 아니고서는 딱히 재미가 없는, 자, 그런 흐름을 지금 이런 식으로 딱 어, 박스권으로 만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도 지금 이렇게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이 뮤지컬 애니메이션이 이 넷플릭스를 딱 휩쓸고 여기에 이 오에스티들이 어, 빌보드 핫차트까지 이렇게 점령을 하면서 시장 관심을 다시 한번 뜨겁게 이렇게 받고 있는데, 제가 이 종목은 단순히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이슈로 끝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 호재, 이게 남아있다고 강조드렸는데, 그러니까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이슈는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 랠리를 만들기 시작하기 전에 이 상승에 대한 시작점을 이렇게 올려놓는 그 과정일 뿐이다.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차근차근 그려가고 있는 이 움직임에 담긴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데서 쫓아 들어가고 또 이런 데서 오일선 이렇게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자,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내가 아무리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주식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걸 모르면 이걸 미리 알고 있다고 아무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은 오히려 훨씬 더 키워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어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먼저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스튜디오미르 그냥 맨 뒤에 미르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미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그리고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마지막 이런 급등 파동을 만들어낼 텐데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뜨리고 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흔들기 이후에 호재 딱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뭐 또 쫓아다니고 또 이런 데서 뭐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와도 오히려 여러분들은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부터 이 대응이 가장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스튜디오미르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은데요. 편하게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냥 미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자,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런 단타 수익 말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 정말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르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